권성동 이재명 지지자, <laughs> 이재명 팬덤인데 약간 애착 팬덤, <laughs> 이재명 애착자, 이재명을 사랑하는 것 같아, 권성동이가. 응? 이재명을 사랑하는 것 같아. 엄청 뭐랄까 이재명 <laughs> 스토커. <laughs> 이재명 여러 번만 말한 것도 칭찬할 만해. 원래는 민주당만큼이나 말하고 싶어 했는데 참은 거야. 정성호 의원 말이 이재명을 여러 번 <laughs> 언급하고 민주당을 45번이나 언급한 권성동을 비판하는 것 같아도 들어보면 수박들 비판하는 내용하고도 내용처럼도 들려요. 그래서 정성호 의원 말한 게 모든 게 야당 탓, 불법 친위 구테타와 내란도 이재명 대표 탓, 너무 한심한 남 탓입니다. 오늘 권성동 원내대표의 연설은 그야말로 남탓 천지의 정수였습니다. 그 다음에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은 극우 정당을 넘어 남탓 없이는 생존할 수 없는 기생정당이 되었습니다. 야당 대표 욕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무능, 무책임, 무대책의 정당임을 자인하고 있습니다. 야당 탓하기 전에 채해병 수사 외압, 김건희 여사 범죄비리 의혹, 의료대란, 과학기술 R&D 삭감, 예산 삭감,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 새만금 잼버리 폭망, 86조 원 세수펑크, 경제 파탄, 명태균 게이트까지 집권 2년 반 동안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이 보여준 재앙 수준의 국정 운영에 대해 먼저 사과하는 것이 책임 있는 공당의 자세가 아닙니까? 말 잘하시네. 계엄 직전 무능 폭정으로 지지율 10%대 나온 대통령을 두고 국정 혼란 책임을 야당에 돌리는 것은 국민 수준을 너무 우습게 보는 태도입니다. 여당이 아무리 전 정부 탓, 야당 탓, 노조 탓, 언론 탓을 해도 이 혼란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현명한 국민들은 다 압니다. 내란으로 대한민국을 참담하게 만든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수렁으로 빠지지 말고 국민의힘도 정상적인 공당으로 돌아오기 바랍니다. 집권당인데 민주당만큼 이재명도 말하고 싶었는데 여러 번만 말한 걸 칭찬해. 아, 참. 왜 저런다냐. 왜 저런다냐. 연설에서 뭐지 집요하게 집착스럽게 이재명과 민주당, 이재명과 민주당, 이재명 민주당 마치 예전에 그 공산당 북한 이래 언급 안 하면, 공산당 북한 언급 안 하면 정치 못하는 것처럼 이재명 민주당 언급 안 하면 정치를 못하는 거야. 저거 지지자들의 관심을 끌어들일 수가 없는 거야. 이 여당 맞나? 여당이 해야 될 말을 우리 이재명 당대표가 하고 있어요. 우리 이재명 당대표가요. 봐봐. 이재명 당대표는 성장, 노동, AI, 경제, 회복, 민주주의, 희망, 타협 이런 단어를 말했습니다. 이런 단어를 이재명 당대표 연설에서는. 예? 연설이 이래야죠. 성장, 노동, AI, 경제, 회복, 민주주의, 희망, 타협. 이거 국민의힘 뭐 몇 번 안 말했는가 봐요. 세 번 이하로 말했는가 보네. 윤석열 같은 거 신경 쓰지도 않아. 윤석열 말한 것도 별로 없는 거 보니까. 이제 탈이념, 탈진영을 위해서 이제 같이 힘을 합치자 이런 게 여당이 말해야 되는 건데 사실은 원래 민주당 그 야당이 여당을 비판하고 야당이 여당을 비판하고 대통령을 비판하고 막 비판하는 그런 연설을 해야 되고 여당이 저렇게 나가자 이런 식으로 말해야 되는데 바뀐 것 같아요. 국힘당은 비전이 할 말이, 국힘당은 비전이 없죠. 히라바 시간이. 국힘당은 이제 비전이 없어요. 국힘당은 해체될 것 같아요. 국힘당은 이제 유권자들이 별로 뽑아줄 것 같지도 않아, 저거는. 응? 아, 저런 정당은 뽑아줄 것 같지도 않아. 희망적인 의원도 별로 없어. 일하는 의원도 없어. 국힘당에는 지금. 지금 국힘당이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의원이 몇 명이나 있어요? 국힘당에. 없어요.